네, 안녕하십니까. 전국 언론노조 YTN 지부 지부장 고한석입니다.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선 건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과 YTN의 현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가 언론에 나와서 공개적으로 딱 한 번 사과한 적이 있습니다. 언제인지 아십니까? YTN을 통해서 학력 위조가 보도됐을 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후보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른바 V1, V2의 YTN 혐오가 시작됐습니다. YTN 없애자는 생각을 그때부터 한 것 같습니다. 이른바 천공스승, 그분 인터뷰 대통령 선거 때 YTN이 보도했습니다. 그때 이후로 이른바 용산의 YTN에 대한 복수심이 시작됐습니다. YTN은 24시간 뉴스 채널입니다. 지배구조가 공적이고 하는 역할도 공적입니다. 지금까지 역대 정권들은, 특히 이명박 박근혜 정권은 YTN의 보도에 어떻게든 개입해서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보도를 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정말 잔인한 시도들이 이어졌습니다. YTN 언론 노동자들은 끈질기게 저항했습니다. 이명박 정권 때 기자 6명이 해직됐습니다. 전두환 군사 독재 시절 이후 첫 번째 대량 해직이었습니다. 박근혜 정권 때도 수십 명이 징계받고 지방 발령 나고 수많은 탄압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공정방송을 위한 제도적 장치 다양하고 굳건하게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이 공정방송 제도를 무너뜨리지 못하니까 아예 YTN을 해체하려고 합니다. 저기 뒤로 보이는 조선일보나 동아일보, 그리고 재벌 기관직격인 한국경제신문 등에 넘겨서 YTN을 해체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민영화라고 부르지 않고 언론 장악의 외주화, YTN 사영화라고 부릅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YTN이 24시간 보수 편향 뉴스 채널이 된다면 국민적인 재앙이 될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YTN은 남산타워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YTN의 지배구조가 공적이니까 YTN이 소유하고 있는 남산타워도 시민 여러분의 것입니다. 저 남산타워가 족벌 언론과 재벌, 건설자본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YTN은 400만 명에 육박하는 유튜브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언론에서 디지털 영향력이 가장 큰 매체입니다. 이 매체를 친권력적으로 변화시키면 윤석열 정권의 언론 장악이 완성되는 것이고 그들의 권력이 계속 연장될 것입니다. YTN은 라디오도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일보가 YTN 라디오 노린다는 소리가 심심치 않게 들립니다. 걸핏하면 노조 혐오하고 촛불 시민들을 폄훼하는 그 더러운 사설들 라디오 주파수를 통해 듣기 싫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YTN 노동자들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3249일 동안 싸워서 6명 해직자 복직시키고 공정방송 제도 만들었습니다. 물론 대한민국 최고 권력과 싸운다는 것은 대단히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힘들고 두려워도 어느 영화에 나온 것처럼 심장이 쿵쾅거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싸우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YTN은 결코 장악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